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에필입니다. 제가 지금 복귀하고서 좀 얼마 안 지났는데 좀 이렇게 좀 최근에 좀 좋은 서클을 만나서 좀 서클원분들과 그리고 다른 소마 분들과 이렇게 소마 12인 레이드를 모아서 레이드 폭식왕을 좀 가게 됐습니다. 좀 저도 떨리는데 지금 거의 다 모였죠? 지금 좀 제가 좀 생각하기로 한 1시간 넘게 모았는데 좀 10명 정도 모였어요. 저까지 합해서. 정말 불가능하리라 생각했던 이 인원 모으기가 거의 좀 끝나가고 있는데, 한번 오늘 12인 폭식왕 레이드 소마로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요, 저희 서클 회장님이신, 부회장님이신 악덕 사장님이 이제 모아주신 거고요. 저는 그냥 좀 낑겨서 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막 12명이 차버렸습니다. 드디어 드디어 소마 레이드, 폭식왕 레이드 12명 다 채워졌으니까 가보도록 할게요. 야, 근데 여기에 진짜 엄청 강하신 분들 진짜 많아요. 지금 1600만 분도 계시고, 야, 뭐 대박인데? 1000만 분도 계시고, 1400만. 와. 5, 4, 3, 2, 1. 소마 레이드 시작! 저는 이제 등을 가게 되겠죠. 혈동손이니까. 아, 혈관이네요? 뭐야, 나 혈관이었어? 오케이, 혈관 가자. <laughs> 나 엄청 죽을 것 같은데? 오케이, 지금부터 혈관으로 시작합니다. 간다. 무스카 소마 레이드 간다. 할 수 있어. 야, 소마 얼마나 빠를지 모르겠지만 소마로만 이렇게 레이드하는 것도 정말 진기한 경험이네요. 야, 오, 오케이. 패턴 벌써 넘어가고요. 아우. 오, 야야야야. 오. 야, 제가 대면을 얼마 안 가봤는데, 야, 진짜 세네요. 이건 뉴비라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좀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폭식왕 경험이 좀 적습니다. 잘 피했어요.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. 패턴 나왔고요.
이거 잘 피해야 됩니다. 오, 이거, 야, 이 패턴은 제가 처음 봤어요. 오케이, 피했고요. 오, 야, 이거 몇 번 걸렸지? 겁나 빨리 깬 것 같은데? 제가 좀 많이 실수하긴 했는데 이거 정도면 진짜 엄청 빨리 깬 겁니다.
라그로 한판 붙어볼래?
와, 겁나 빨리 깼다.
먹어치우지 마. 썩은 고기들아!
썩은 고기들아. 일단 컨트롤을 하면서 익파천을 좀 꽂아줍시다. 일단 이거는 거의 맞는 편이고, 제가 그냥 이렇게 회복을 시켜버려요, 저는. 오케이, 만트라로 회복해주신 것 같고요. 이 소마 파티의 좀 장점이요, 이제 같은 편이 이제 다치면은 이제 만트라로 회복을 시켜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서로서로 도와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여기서 이런 놈들에게 전능가에서 좀 중요한 게, 이렇게 표식이 좀 새겨졌으면은 제가 보기엔 이거 좀 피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아니 피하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만트라로 회복시켜주면서 버티게 해주면 되고요. 아니 뭐 딜이 딸리지 않는다면 그냥 안 피하고 계속 가도 되겠죠? 지금 이것처럼. 고작 이 정도냐? 일단 결정기 써주고요. 팀원들의 체력과 마력, 그거를 다 지금 전능의 영향으로 회복시켜주고 있는 겁니다. 이제 패턴을 피해야겠죠? 곧 거미 나올 거고요. 나오죠? 어이구, 야, 못 피했는데 일단 살아나면 됩니다. 야, 그래도 뭐 무난하게 깨네요.
오, 쉣! 야, 그래도 좀 제가 미숙해서 좀 패턴을 잘 못 보고 못 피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무난하게 깼습니다. 12인 소마 레이드 그래도 이렇게 무난하게 깼네요. 조사 완료. 12인 소마 레이드 드디어 이렇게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. 뭐 몇 분 걸린지는 모르겠어요. 한 대충 한 15분? 10분, 15분? 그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정말 좀 재밌게 즐겼습니다. 아, 정말 소마, 근데 진짜 클로저스에서 소마분들 진짜 구하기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는데 정말 좀 이렇게 뜻깊은 자리, 좀 의미 있는 자리 좀 있어서 좀 참여하게 됐는데 정말 좀 재밌게 즐기다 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상 받으면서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그래도 소마 레이드 했는데 육식이래. 율법서 하나 떠주겠죠? 과연 율법서 떠주면서 이제 <laughs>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련히 스쳐가는 기억에 넘어지만 네 모습은 이곳에 있으니까 나의 목소리가 내게 닿을 수 있길.